안녕하십니까. 매일 오 분 에이치알 스터디 행정해석 오십 강을 살펴보는 오늘 스무 번째 시간, 대기발령자의 휴업수당 지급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개념이 한꺼번에 나왔네요. 대기발령이라는 개념도 나왔고, 대기발령자 휴업수당을 줘야 되는 것인가 말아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론 다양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서 어, 모든 케이스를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이 질의회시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의회시의 내용은 이렇게 됐습니다. 대기발령 기간 동안에 임금을 어떻게 지급을 해야 되나요? 휴업수당이 나가야 되나요? 회사에서 정한 것처럼 주면 되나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두 가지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질의 자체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어, 첫 번째 설, 갑설, 대기발령자, 회사의 규정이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별도의 규정이 있어서 대기발령자는 우리 회사 규정에 처음에는 임금의 오십 퍼센트를 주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십 퍼센트를 주도록 회사 규정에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회사 규정에 맞춰서 준다. 두 번째 안, 두 번째 안은 어, 사실 이 희망퇴직을 거부한 그 직원에 대해서 자택 대기 발령을 건 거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원칙적으로는 어, 이러한 케이스가 발생이 된 거지만 경영상 장애로 근로자에게 쉬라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휴업수당 지급 사유가 되는 것이 아닐까. 회사에서 정한 것처럼 주는 게 맞습니까? 휴업수당을 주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질의를 준 것입니다. 어떻게 답변을 주셨을까요? 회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로기준법 사십육 조에는 휴업수당이라는 걸 정해놨습니다. 자, 거기에 사용자 귀책 사유로 인한 휴업의 경우에는 휴업수당을 지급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기발령 휴직 등의 명칭으로, 명칭이 이렇게 되더라도 이 명칭으로 근로자의 신청이나 동의 없이 의사에 반해서 노무 수령이 거부된 이런 것들, 명칭이 비록 대기발령 휴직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광의의 휴업이다, 이렇게 봤네요. 그래서 요 휴업의 요건을 갖췄다라고 봤을 때 휴업수당이 지급돼야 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회시 내용을 봤습니다. 여러 가지 개념이 조금 한꺼번에 나오셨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무 포인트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발령 한번 살펴보시죠. 이 경영상 이유로 인해서 대기발령이 걸려있는 케이스입니다.
대기발령은 어, 판례상 정의 규정 이렇습니다. 근로자가 현재 지위나 직무를 계속 담당하게 되는 경우, 현재 하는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경우에 업무상 장애가 예상이 되는 경우입니다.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요, 일시적으로 직위를 부여하지 않고 그 일을 못하도록 하는 일단 잠정적인 경우입니다. 대기발령. 그래서 이 대기발령은 판례에서 경영상 이유에 의한 이런 대기발령 휴직에 해당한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럼 휴직은 무엇일까요? 휴직도 사실 개념은 똑같습니다. 그 직무에 종사하는 것이 아예 불가능하거나요, 혹은 적합하지 않아서 그 직위 자리는 그대로 유지한 채 그 직무를 수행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일을 주지 않는 거죠. 그것이 바로 휴직입니다. 이 휴직은 광의의 휴업의 개념과 같습니다. 그래서 광의 휴업 안에 들어오는 이 휴직의 개념이 있고, 이 휴직에 이런 대기발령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휴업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판례도 보고 있습니다. 개념이 여러 가지 혼재돼서 나왔지만, 어, 그리고 물론 현장에서는 징계성으로 일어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해질 수가 있지만, 요 질의회시 내용에 국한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경영상 필요에 의해서 이러한 대기발령이 일어난 것은 어, 저희 근로기준법 이십삼 조 일 항에 있는 그 휴직에 해당이 되고, 이 휴직은 광의의 휴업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라면 휴업을 실시한 것과 동일해서 휴업급여, 그러니까 통상임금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가야 되는 휴업급여가 지급돼야 되는 경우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이십 강 대기발령자에게 과연 휴업수당이 나가는 것이 맞을까? 질의회시 내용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